여러분, 오늘은 친구 추천을 받아 가본 맛집입니다. 양산에 갈 일이 있으면 가끔 들리는 음식점이기도 합니다. 두어 번 간 곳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 입에 딱 맞는 음식입니다. 제가 좀 이런 놈을 좀 좋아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소개하는 음식들은 맛집으로서 손색이 없는 음식으로 판단되어 영상으로 만들어 매출 향상에 기여하고 싶어서입니다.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제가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제가 현장 36년 배움 중에 25년을 장사를 했습니다. 제 운영 경영이나 노하우와 컨설팅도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자영업자들이 매출이 대박나는 그날까지 전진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소개하기 전에 어떤 음식인지 알아맞혀보세요. 아시고 계시는 분도 있지 싶습니다. 여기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장님 부부께서는 예전에 갈비집을 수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갈비집을 하시다가 이 메뉴의 매력에 빠져 이 음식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양산에 있는 남부동의 송주 착한 낙지입니다. 매장홀이 100평이고 주차장이 170평이라고 합니다. 대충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체 룸이 3개나 있습니다. 모임도 가능합니다. 제가 저녁 시간이 좀 지나서 갔더니 조금 한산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마치 재료 일부가 소진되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지인 둘이서 먹으러 왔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게 금방 볶아서 나온 낙지입니다. 매운맛, 순한 맛 몇 가지 있습니다. 여기는 셀프바입니다. 여기는 찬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다 공짜라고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낙지 1인분이 10,000원이었습니다. 근데 8월 1일부로 11,000원을 1,000원이 올랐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산 남부동에 유명한 낙지집이 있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찬 종류가 많아서 찬도 많고 사라다도 많고 수정과 식혜 이런 종류가 많습니다. 다 무료고 둘이서 실컷 먹어도 2만원대 3만원대입니다. 낙지도 큰 낙지라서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볶음인데도 아주 면이 부드러워요. 식감이 아주 부드러워요. 색깔이 죽이지 않습니까? 안 드시고 싶겠습니까?
어떤가요? 콩나물?
같이 온 지인은 낙지보다는 무료 셀프바를 많이 이용합니다. 거기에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음식 종류가 찬도 많고 무료 셀프바만 이용해도 배가 터질 겁니다.
제가 여기 와서 음식을 시키기 전에 사장님과 얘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사장님한테 체인 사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시냐 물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권유로 제가 체인 사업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이번 계기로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송주 착한 낙지 체인을 하고 싶은 분들은 연락 전화 여기 사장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송주 착한 낙지 여기 매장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본점입니다. 제가 여기 사장님 부부랑 대화를 나누어 봤는데 너무 좋으시고 인상도 좋으시고 생각과 마인드가 너무 좋으십니다. 제가 정말 미식가는 아니지만은 이 낙지가 너무나 맛있었습니다. 체인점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사장님 부부랑 얘기를 좀 나누어 보겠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제가 자주 가끔씩 오는데 음식이 억수 저렴하고 질도 좋고 양도 푸짐하고 몇 명 왔는데 먹어도 가격이 억수 적게 나오더라고요.
예.
근데 이렇게가 마진이 나옵니까?
아, 저희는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한 끼 식사를 맛있게 먹자, 좀 저렴하게 먹자 이런 취지로 10,000원을 했었어요, 계속.
그래, 너무 저렴하더라고.
그런데 너무 물가가 많이 올라서 지금 11,000원에 하고 있는데 직장인이나 이런 일반 사람들이 한 끼 먹는 식사값이 10,000원이 넘어가면 너무 힘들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는 마진율을 좀 줄이고 좀 저렴하게 깔끔하게 식사를 제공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냥 오픈을 하게 됐어요.
아, 그래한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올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8월 1일부터 1,000원 인상해서 11,000원에.
아, 인상한 거예요?
예.
원래 꾸준히 하시다가?
예.
아, 그것도 그래도 비싸지 않잖아요.
예, 다른 데보다는 비싸지 않죠. 근데 워낙 저희가 식사를 맛있게 좀 저렴하게 팔고 싶은 마음에 마진율은 저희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가는 게 또 제가 음식을 하는 사람으로서의 또 어떤 의무감도 있고 사실 돈을 벌자면 돈만 쫓아가기에는 요즘 세상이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조금 저렴하게, 저렴하면서도 고급진 음식을 좀 맛있게 제공해 드리자는 마음으로 오픈하게 된 거예요.
저는 그래. 저는 친구가 자주 왔거든요. 거의 자주, 4인 다 자주 왔는데 음식이 맛있고 또 둘이 먹어봐야 돈 얼마 안 와.
예.
그냥 둘이 먹어도 왜 맛이 이런 건 남겠나 이래 했거든요. 그냥 너무 흐려서 또 권하고 다른 사람한테 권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주 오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고.
감사합니다.
여기서 낙지를 하신 지가 얼마쯤 됐습니까?
지금 만 2년 2개월 됐어요. 만 2년 24개월 된 거죠.
아, 여기 하던 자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빈트에서.
저희가 예,
예, 예전에는 여기 갈비집, 암소갈비라 갈비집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한 몇 개월 동안 가게가 비어 있는 걸 저희가 이제 와서 다시 인테리어하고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어, 네. 그렇구나. 그 2년 됐어요?
예.
예.
장사 좀 어때요?
그냥 장사는 안 되지는 않아요.
매출은?
잘 되죠.
아니, 올 때마다 사람이 항상 사람이 많더라고.
예, 사람 항상 거의 꽉 찹니다.
예, 그러니까 저렴하고 맛있게 팔다 보니 이제 소문이 나서 맛집이라는 이 양산이 좁잖아요. 그래서 좀 소문은 많이 나서
그리고 반찬 하나하나가 다 맛있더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예, 원래 반찬을 좀 잘해요.
저도 입이 좀 까다롭거든요.
예.
근데 제 입이 맞더라고.
감사합니다.
예.
원래 영양사 출신이고, 예, 그래서 반찬은 잘합니다. 원래 음식을 전문했기 때문에.
코로나 전보다 코로나 지금 코로나가 어주 끝난 부분이잖아요. 끝난 건 아니지만은 이제 거리두기를 풀어준 상태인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좀 차이가 매출 차이가 좀 납니까?
그렇죠. 이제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조금 나죠. 그때보다는.
네.
근데 저희는 사실은 저희가 장사를 15년 차인데 매출이 뭘 저희 메르스도 그때 고깃집 할 때 그렇게 타격을 안 받았는데 코로나는 정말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런데 여기 오픈했을 때도 코로나가 좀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심각하게 했을 때는 매출이 떨어졌고 요즘은 뭐 그냥 저희
코로나가 2년 정도 됐으니까 2년 넘었으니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시작하시겠네요.
예. 네네네.
와, 그러게 덤비들게 힘들지 않.
많이 생각보다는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누가 근데 이 코로나 시기는 원래 잘 안 하려고 그러잖아, 사람들은. 투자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그때 어떻게, 뭐지야.
그렇죠.
더구나 식당 같은데 규제가 많았을 건데.
아니,
그렇죠.
고깃집을 접고 제가 생각한 게 이제 코로나에도 밥은 먹는다.
인터뷰가 도중에 끊어져 버렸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저 부분이 녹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영상 올릴 기회가 되면은 다시 인터뷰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저녁 9시까지입니다. 배달도 한다니까 남부동에 계신 분들은 배달로 시켜 드셔보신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서 나갑니다. 사장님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기 오셔서 음식을 시키시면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시키자마자 몇 분 되지 않아서 바로 음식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양산에 있는 양산 남부동에 있는 송주 착한 낙지입니다. 그리고 체인을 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접시 없는 거 나와.
정말 잔이 넉넉한 셀프바, 정말 양이 많습니다. 종류도 많고. 여기는 셀프바입니다. 그냥 공짜로 주는 겁니다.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양산 남부동에 있는 송주 낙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